안녕하세요, 여러분. 칠월 셋째 주 세계경제 주간 요약 해보겠습니다. 이번 주에 가장 큰 뉴스는 미국 증시 상승일 것 같아요. 최근 십 주 중에 팔 주 상승했습니다. 이번 주도 주간 상승으로 마감했고요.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베어마켓 손실을 거의 만회했어요. 지난 구 개월간 회복한 주식 가치가 십조 달러에 달합니다. 어마어마한 상승을 한 거죠. 이천이십이 년 시월이 저점이었어요. 여기입니다. 이때부터 해서 이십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역사적 고점이었어요. 에스앤피 오백이 가장 높이 올라간 때입니다. 이때 지수 사천칠백구십육이었는데 이번 주 금요일 마감 지수가 사천오백삼십육이었어요. 고점 대비 이백육십 포인트, 오 퍼센트 부족한 정도입니다. 만약에 이번 구월까지 이 수준을 완전히 회복한다. 그렇게 되면 지난 열두 차례 베어마켓의 회복기간 평균보다 두 배나 빠른 회복이 되는 겁니다. 자, 시장은 연준이 사실 미덥지 않았는데 진짜로 연착륙 성공시켰다라면서 환호하고 있어요. 경기 침체에 대한 경고가 전혀 없지는 않은데 일 년 넘게 듣다 보니까 이제는 가볍게 무시하는 중입니다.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회의론자들이 여전히 장단기 금리 역전을 지적하고 있어요. 경기 침체 올 거다라는 거죠. 하지만 아주 유력한 반대 증거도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름하여 Dow Theory, 굉장히 오래전에 제시된 theory예요. 천팔백 년대 말에 찰스 다우가, 찰스 다우하고 에드워드 존스가 다우존스를 만들었고요. 찰스 다우는 저널리스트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도 창간했어요. 그럼 이 Dow Theory라는 건 뭐냐? 공업주와 운송주 평균이 오르면 이거는 경제 성장을 눈앞에 두고 있다는 얘기다. 선행지수다라는 겁니다. 공업주 대표적인 거는 다우존스 산업평균입니다. 이 지수가 십 일 연속 상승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래 가장 긴 상승이고요. 다우 트랜스포트는 더합니다. 이 운송주 평균은 항공, 철도, trucking 다 포함하고 있는데 사 주 연속 주간 상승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경기 침체는 없다는 거죠. 성장의 선행지수가 이렇게 분명하게 나타나는데 무슨 경기 침체냐. 주가는 더 오를 거다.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장밋빛 주장이죠. 작년 초에 거의 모든 기관 이코노미스트들이 경기 침체를 예언했어요. 그런데 이제 자신들의 주장을 좀 순화시키고 있습니다. 또는 약간 희석시키고 있어요. 주장에 대해서 hedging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자, 도이치뱅크, 패니매, 노무라 이런 데서 제일 먼저 경기 침체 예언을 했고요. 그 밖에도 제가 기억하는 한 골드만삭스 제외하고는 모든 기관이 경기 침체 예언을 했습니다. 자, 이 이코노미스트들이 이번 주에 한 얘기는 경제의 회복 탄력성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높았다. 그 덕분에 이제 침체 확률은 반반이라고 볼 수 있겠다. 그러면서 지표 전망치를 다 바꿨습니다. 좋은 쪽으로 바꿨어요. 지디피는 이게 바로 직전 전망인데 요번에 다 높였습니다. 그런데도 사 분기에는 역성장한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개인 소비 지출 물가도 직전 예상보다 더 낮췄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쪽으로 전망치를 바꿨다 이런 얘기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향후 십이 개월 내에 경기 침체가 도래할 가능성은 육십 퍼센트다. 여기에서 물러나고 있지 않는 것 같아요. 블룸버그의 이번 달 기관 이코노미스트 조사 결과입니다. 자, 경기 침체 걱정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기관 투자자들의 현금 보유율이 약간 늘었어요. 좀 조심하겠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의 valuation이 너무 높은 거 아니냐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또 근원 물가가 둔화하고 있지만 그 둔화하는 속도가 너무 느려서 기준금리는 더 오를 거고 더 오랫동안 그 수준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런 예상도 있고요. 또 기업 부도도 급하게는 아니지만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지난주 말부터 상당히 재미나면서도 무서운 얘기가 나왔어요. 자, 인플레가 둔화한 것은 분명한데 이게 누구 덕분이냐? 누구한테 고맙다 그래야 되느냐? 이 얘긴데요. 경기 침체와 무관한 얘기가 아니에요. 굉장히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뭐가 인플레를 둔화시켰지? 연준이 지난 사십 년을 통틀어서 가장 빠르게 금리를 올린 덕분인가? 아니면 유가가 하락하고 식료품 가격이 하락했기 때문인가? 그것도 아니면 공급망 문제가 개선됐기 때문인가? 그리고 답을 내놓는데요. 이 세 가지 모두 관련이 있다. 단 연준의 금리 인상은 관련 없다 이겁니다. 이 인플레는 공급 문제가 야기시킨 인플레다. 그래서 공급 사이드가 정상화되니까 인플레가 둔화된 거다. 연준의 금리 인상과는 무관하다 이겁니다. 자, 원료 가격, 원자재 가격이 생산자 물가를 올렸고요. 그리고 코로나로 심각한 공급망 문제가 있었는데 원자재 원료 가격 하락하고 공급망 문제 해결되고 거기에다가 중국이 경기 둔화하면서 생산자 물가 이미 디플레로 갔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중국으로부터 받는 수입 제품의 가격이 하락했어요. 중국이 디플레를 미국에 수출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공급 사이드의 변화가 인플레를 둔화시킨 거다. 이런 얘기인 거죠. 자, 그런데 무서운 얘기는 지금부터입니다. 그렇다면 지금의 높은 금리는 어떤 효과를 낼 건가? 금리가 오 점 이오 퍼센트고 곧 오 점 오 퍼센트가 될 건데 당연히 효과를 내지 않겠어요? 자, 금리가 높으면 보통 투자와 지출이 억제됩니다. 투자와 지출이 억제되면은 생산을 덜 해도 되기 때문에 노동시장이 타격을 받아요. 대량 해고가 생기죠. 그렇게 되면 인플레가 둔화됩니다. 수요를 파괴시켜서 인플레를 둔화시키는 거죠. 자, 지금까지 이 효과가 실제로 나타났다고 볼 수 없죠. 투자 많이 하고 있고 개인들은 소비하고 있습니다. 노동시장 여전히 타이트하고요. 그래서 이 높은 금리의 효과는 아직 나타나지 않았고 앞으로 나타날 거다. 만약에 나타나면 그건 경기 침체로 들어가는 거다. 이런 얘기가 이번 주에 나왔습니다. 자, 에이아이 테마로 반도체 기업 주가가 뜨거웠습니다. 그런데 그거 하나만 갖고는 반도체 산업 전체를 띄우기에는 역부족인 것 같다. 이런 내용인데요. 티에스엠씨가 목요일에 실적 발표를 했어요. 이 분기 매출이 전년 동기에 비해서 거의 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십육 분기 만에 첫 매출 감소였습니다. 사 년 만에 처음으로 분기 매출이 감소했다는 거예요. 이 매출 감소에 대해서는 예상을 했어요. 왜냐하면 피씨나 스마트폰 판매가 둔화되고 있으니까요. 실제로 글로벌 반도체 판매는 올 들어서 오월까지 전년 동기 대비 이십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대폭 감소입니다. 티에스엠씨는 그나마 상황이 낫죠. 그럼에도 올해 십 퍼센트 매출 감소를 전망합니다. 그러니까 일 분기에는 매출이 늘었고요. 이 분기부터 감소 시작됐는데 올 전체 십 퍼센트 매출 감소한다는 거는 삼 분기, 사 분기에 더 많이 감소할 거라는 거죠. 삼 개월 전에 티에스엠씨가 내놓은 전망은 올해 오 퍼센트 이하의 매출 감소 예상한다는 거였는데 그 사이에 감소 폭이 두 배 이상 커졌습니다. 티에스엠씨의 실적 전망은 반도체 산업 전체에 영향을 줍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삼 점 육 퍼센트 하락했어요. 그리고 지수 내에 있는 모든 기업들의 주가가 다 하락했습니다. 특히 반도체 장비 기업들의 주가가 많이 하락했는데요. 티에스엠씨가 장비 지출을 전년 대비 십이 퍼센트 축소할 것 같다, 이런 예상을 내놓으면서 에이에스엠엘, Applied Materials, 케이엘에이, Lam Research 같은 대표 장비 기업들의 주가가 모두 오 퍼센트 정도 하락했습니다.
자, 올해 반도체 기업들의 주가는 활황을 구가했었는데요. 반도체 경기가 바닥을 곧 지나갈 거다. 그러니까 주식을 먼저 사두자. 이런 전망이 있었고요. 그리고 에이아이 특수 얘기가 나오면서 더 올랐습니다. 오월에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의 급등을 예상하면서 우리 매출 엄청나게 늘 거다. 이렇게 발표를 했죠. 이때입니다. 그러면서 엔비디아가 시가총액 일조 달러를 돌파했어요. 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이날부터 티에스엠씨가 실적 발표했을 때까지 이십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의 상승보다 두 배 넘게 상승했어요. 그런데 하루 만에 이렇게 급락한 겁니다. 티에스엠씨가 뭐라 그랬느냐? 에이아이 관련 매출은 지금 우리 전체 매출의 육 퍼센트밖에 안 된다. 반면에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반도체에는 삼십삼 퍼센트를 점한다. 그러니까 매출이 감소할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죠. 자, 에이아이 칩 수요가 급등할 거라는 것은 맞는 예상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산에 제약이 존재합니다. 향후 오 년간 매년 에이아이 칩의 매출이 오십 퍼센트씩 늘어날 것 같은데 제조의 맨 마지막 단계인 패키징에서 부품들을 다 연결을 시키는 단계에서 문제가 존재합니다. 이 문제가 쉽게 해결될 것 같지 않고 그렇게 되면 주문량을 다 대기 어려울 거라는 얘기입니다. 자, 엔비디아는 반도체 설계만 합니다. 제조는 티에스엠씨 같은 위탁 제조사 파운드리에 맡겨야 돼요. 그런데 파운드리가 생산 제약 때문에 충분히 생산을 못 해내면 엔비디아에게도 큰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당분간 이 에이아이 관련 수혜주들의 주가도 그렇게 낙관적이지는 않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스캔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